Auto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 리뷰, 성능 분석, 첨단 기능 소개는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차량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에 대해 다뤄보려 합니다. 슈퍼카 브랜드로 잘 알려진 페라리가 선보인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럭셔리와 기술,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은 전통적인 페라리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모터홈의 실용성을 극대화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유려한 공기역학적 곡선과 함께 전면부에는 페라리 고유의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날렵한 roofline과 사이드 디자인은 슈퍼카의 유전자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과 탄소 섬유를 조합하여 제작되었으며 이는 주행 성능 향상은 물론 연비 효율성에도 기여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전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터홈은 4.0리터 V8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총 시스템 출력은 약 750마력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는 약 3.9초밖에 걸리지 않으며 이는 일반적인 고성능 SUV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입니다. 또한 페라리의 특허 기술이 적용된 전자식 서스펜션과 AWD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럭셔리의 극치입니다. 페라리는 이번 모터홈에서도 장인의 손길이 담긴 최고급 가죽, 리얼 우드, 알칸타라 소재를 대거 채택하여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레이싱 시트 스타일을 적용했지만 장거리 운행에 적합하도록 인체공학적 설계를 더했으며 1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거주 공간은 기존의 모터홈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슬라이딩 월 기능이 적용된 내부는 주차 시 더욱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침실에는 퀸 사이즈 침대와 자동 커튼, 그리고 천장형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고급 호텔 부럽지 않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 홈 연동 시스템을 통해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커튼 등을 제어할 수 있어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주방과 욕실 또한 일반적인 캠핑카 수준을 넘어섭니다. 주방은 인덕션, 냉장고, 와인셀러까지 구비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 중 요리도 문제없습니다. 욕실은 분리형 샤워 부스와 온수 시스템, 세면대가 완비되어 있어 장기간 여행에서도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기술적 부분에서도 페라리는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차량은 페라리 전용 OS를 기반으로 한 중앙 제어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OTA 업데이트, 인공지능 기반 경로 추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에서는 완전 자율주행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도시 주행 시에는 보행자 감지와 자동 제동 기능으로 안전성까지 강화되었습니다. 안전 기능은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자동 주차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운전이 서툰 사용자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탑승자 건강까지 고려하여 공기 정화 시스템과 UV 살균 시스템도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비 또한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장점으로 인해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만으로 약 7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리터당 약 14에서 16km 위 연비를 보여줍니다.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이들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인 수치입니다. 페라리 모터홈은 전 세계적으로 한정 판매 예정이며 예약은 페라리 공식 웹사이트 또는 지정된 페라리 쇼룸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내에서도 일부 고객을 대상으로 특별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른 문의가 필요합니다. 가격대는 아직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약 10억 원에서 12억 원 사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캠핑카를 넘어 슈퍼카의 성능, 럭셔리한 주거 공간, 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차량의 주행 성능, 안락함, 실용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매우 높으며 그 어떤 브랜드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페라리만의 정체성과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슈퍼카 팬은 물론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토리뷰스에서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